세계미스테리극장북극의 대공황의 섬 지도에서 사라진 신비로운 섬 이야기. 여러분, 지도에서 사라진 섬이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? 한때 탐험가들이 발견하고 기록까지 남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감쪽같이 사라진 섬. 우리는 그 섬을 대공황의 섬이라고 부릅니다. 과연 이 섬은 실제했을까요? 아니면 단순한 착각일까요? 오늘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. 1900년대 초 몇몇 탐험가들은 북극해를 항해하던 중 거대한 빙하로 둘러싸인 미지의 섬을 발견했습니다. 차가운 바람과 얼음이 가득한 이 섬은 특이한 기후 현상과 이상한 자연 환경으로 인해 많은 연구자들의 관심을 끌었죠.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나며 이 섬을 찾으려 했던 사람들은 점점 좌절하기 시작합니다. 초기 기록에 따르면 이 섬은 북극해의 외딴 지역에 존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1930년대에는 몇몇 탐험가들이 섬에 관한 보고서를 남겼고 대공황의 섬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경제 대공황 시기에 이 지역에서 진행된 탐사와 관련이 있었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 이후 탐험가들은 아무리 찾아도 그 섬을 발견할 수 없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지도에서도 흔적이 사라졌습니다. 과연 이 섬은 존재했던 것일까요? 과학자들은 여러 가능성을 제시합니다. 빙하가 움직이면서 섬을 덮어버렸거나 극한의 기후 변화로 인해 섬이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을 가능성, 혹은 초기 탐험가들이 단순한 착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일부 연구자들은 이 섬이 실제로 존재했으며 어떤 이유에서인지 의도적으로 감춰졌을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. 이 섬을 둘러싼 전설과 음모론도 있습니다. 일부 사람들은 이 섬이 정부의 비밀 군사기지였다고 주장하며 어떤 이들은 이곳에서 미지의 생명체가 목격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 다른 가설은 이 섬이 외계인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북극 지역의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오래전부터 하늘에서 온 섬이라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 섬을 둘러싼 전설과 음모론도 있습니다. 일부 사람들은 이 섬이 정부의 비밀 군사기지였다고 주장하며 어떤 이들은 이곳에서 미지의 생명체가 목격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 다른 가설은 이 섬이 외계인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북극 지역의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오래전부터 하늘에서 온 섬이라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대공황의 섬, 그것은 단순한 전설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또 다른 미스터리일까요? 우리는 앞으로도 이 섬의 정체를 밝혀내려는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미스터리에서 만나요.